지금 당장 눈앞에 그 기본권과 주민번호가 너무 절실해서 그 뒤를 못 보고 있습니다. 이미 만들어진 정책의 하나를 좀 보완하고자 하는 거예요. 아까도 얘기 드렸던 사회복지전산관리번호라는 게 있고, 이게 아직 주민번호가 없는 아이들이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복지번호인 건데, 그 가정법원에 접수를 못하면 이걸 받을 수가 없거든요. 그럼 가정법원에 접수 못한 아이들한테도 이거 혜택을 적용을 하려면 이제 그 지자체가 됐던 뭐 그 상위 그 기관이 됐던 간에 뭐 그 누군가 하나는 나가서 면담하시고 실사 조사를 하셔서 그 면담하시고 실사 조사한 결과지를 가지고 근거를 만들어서 그 아이들한테 이걸 부여해주면 안 되겠냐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예를 들면 기초수급자분들이나 아니면 LH공사에서 주거 지원을 받으시는 분들은 그런 실사 조사를 받으세요. 그리고 또 그렇게 실사 조사하시고 면담한 내용이 결과지로 남게 되고, 그게 또 그 공무원이 직접 작성한 또 면담하고 그 했던 작성한 내용이기 때문에 근거로서의 효력은 충분하다라고 보거든요. 그렇게 해서 아이한테 사회복지 전산번호 빨리 부여해주고, 그런과 동시에 그 아이가 그 최소한의 복지 혜택, 그러니까 어린이집이라도 갈 수 있게 되면 그 집 아빠가 경제활동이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여건이라도 마련이 되니까, 그냥 아빠가 가정법원에 안 가고 있으면 그냥 그대로 그 아기는 방치돼 있는 거잖아요. 예, 그런 문제를 좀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. 출생신고 소송을 이기고 주민번호를 획득하는 것 자체가 너무 큰 일이고 그거 자체가 멀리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가족 복지 뭐 그런 한부모 가족에 대한 뭐 복지 정책이란던가 이런 것들은 사실 정말 더 멀리 있는 거죠. 저희한테는 지금 그 아빠들이나 그 당시에 제 심정을 대변해 보면 아무런 복지 이런 것도 필요 없고 한부모 수당 뭐 이런 지원 다 필요 없으니까 내 아이 주민번호만 주세요였거든요. 그리고 내 아이 주민번호 생기면 우리 아이 어린이집에 맡기거나 아이돌봄 서비스 불러서 아이를 케어를 하고 나는 나가서 아이랑 살아갈 돈을 벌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좀 많은 한부모들이 아빠들뿐만 아니라 엄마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. 우리 먹여 살려줘. 우리 잘 살 수 있게 보태줘가 아니라 내가 열심히 일하고 벌어서 내 아이 잘 기를 수 있게끔 여건을 마련해줘요. 이게 더 저희들이 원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일단 일자리를 잃으신 그런 가정들이 많았어요. 예, 뭐 중간에 일을 뭐 아까 같이 보육에 대한 문제 때문에 아니면 그 사업장 자체가 뭐 매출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운영상의 이유로 일자리를 잃으신 한부모들이 많았고요.
또 주민번호 없는 애기들을 예를 들면 물론 갓난 애기니까 마스크가 굳이 필요하지는 않았지만 잠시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. 요일제로 우리 저기 마스크 사던 그 기간이 있었죠. 그때 주민번호 없는 애기들을 위한 마스크를 살 수 있는 날짜는 없었어요. 돈이 있어도 살 수 없었고요. 제가 그때 정말 저렴하고 겨우겨우 어렵게 구했어요. 그 중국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 같은 이런 마스크 500장을 구해서 당시 제가 도와주던 가정에게 나눠드렸었고, 아빠들 너희들 마스크는 이걸로 대체를 하고 당신들 마스크 살 수 있는 요일에는 가장 작은 소형이나 이런 거를 좀 최대한 구해보시라고 약국에 부탁해서라도 소형 비치하게 해서, 그래서 그 요일제 마스크 살 때 당신들 거 말고 어찌 될지 모르니까 애기들 거를 갖췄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서 마스크를 나눠드리러 다니면서, 참 이 애기들은 재난지원금이 문제가 아니라 마스크조차, 재난지원금은 나라에서 받는 거지만 마스크는 내가 사는 거잖아요. 그것조차 이 애기들은 불공평하구나. 그래서 좀 이 애기들을 위해서 더 좀 뭔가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게 있었습니다. 네.